T 원 암살 가능. 가자. 진 사람은 암컷이 된다. 다음 주에 하자고 할 걸 그랬나? 다음 주에 하면은 무적기 있는데. 라르고 삼으로만 승부 보죠. 여긴 이제 기싸움 단계. 보로샤 <laughs> 이게 미친. <laughs> 자, 한번 딜 봅시다. 아! 아 근데 라르고 원은 내가 지는 게 맞아. 라르고 원은 솔직히 샌드백 때리는 거잖아. 피하지마, 피하지마. 아, 피하면 내가 지잖아. 저기는 퍼니셔로 버티잖아. 아! 아니 근데 님들아, 저쪽은 퍼니셔로 버티잖아. 점프를 하면 다 딜로스라니까? 어떻게 이겨 그러면. 어 뭐야. 아이씨, 이번에 좀 딜 많이 샜는데. 다음 주에 이 차전 할까요? 상향하고.
세상에 사도가 감시탑이.
아, 퍼니셔 금지. 정정당당하게 합시다. 어? 이러면은 나도 한번 리트 할 수 있는 권한이 생겼네요. 그죠? 말, 말 걸지 마세요. 아니 왜 이렇게 빨리 뛰어? 아니 퍼니셔 있다고. 님들아, 저 limit 있는 거 알아요? 서비스 버프 캡슐이라고 아시나요? 이거 꺼지면은 저 진짜 이길 가능성이 없습니다. 아니 점프 왜? <laughs> 아 리세마라니 이게 무슨 소리니? <laughs> 어, 어, 내 반응 불탄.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
그만큼 내가 더 지딜 할 시간 있죠? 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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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하자. 나도 응 오케이. 아 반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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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칙. 아 백강 쓸걸. 아 진짜 야야. 아 근데 나 진짜 완전 개 씨 빡딜 넣었어요. 후회는 없어. 투표하자고? 아 님들아 저 진짜 완전 개 빡딜 했어요. 나 진짜 후회는 없어. 이번 판 졌으면 그냥 지는 게 맞아. 진짜 왕의 디엔에이구나 이게. 아 내가 몰랐는데 막상 해보니까 알 것 같아. 태산이네 미친. 씨발.
참고로 진 사람이 상대방 직업으로 해방까지 깨우는 겁니다. 근데 나 자신 있어. 여기서 졌으면 그냥 스핏파이어의 한계로 진 거지. 나 딜 자체는 딱히 부족함 없이 넣었어. 그리고 상향 전이니까 육, 칠 퍼센트 내외로 졌다? 그러면은 진짜 상향했으면 이긴 거야. 지더라도 좀 압도적으로 졌으면은 내가 그냥 그러려니 하겠는데 진짜 육, 칠 퍼센트 차이로 졌다? 으! 따! 어! 이긴 거 아님? <laughs> 잠시만. 당신 몇이야? 와, 엄대요 미친. 얀마크 클래스. 근데 리세해서 이긴 거라서 솔직히 좀 막 그렇게 간지나진 않는데요. 어, 형이야. 정배 친구들 어지럽제? 우리 정배들 어? 이십오만 포인트 어지럽제? 다음 주에 상향받는 고맨 형이야. 와, 근데 진짜 존나 엄대엄이었다. 상향 안 해도 될 듯? 이기지 말걸 그랬나? 와, 나 진짜 가불기야 이거. 이기면은 상향 안 해도 되겠는데 막 이러고, 어? 지면은 추하다고. 이분 준비성 지리는데? 닐스피 종결인데? 진짜게 부러운데? 아, 그리고 유튜브 댓글에 상대방 욕하고 그러면 안 되는 게 리세에서 이긴 거랑 아, 진짜 나한테 최대한 <laughs> 유리하게 리세 존나 돌려서 이긴 거랑 추하게 이긴 거니까 너무 막 어 저 그렇게 뭐 그런 거 하시면 안 돼요. 이분도 되게 잘하시는 분이야. 아, 아, 나 근데 진짜 손 떨려. 아, 진짜 존나 살벌하다.